우리금융지주가 드디어 보험이라는 아주 중요한 날개를 달았어요.
네, 맞아요. 지난 7월 1일이었죠.
네, 동양생명이랑 ABL생명 인수를 딱 마무리하면서 이제 은행, 증권에 이어서 보험까지 라인업을 다 갖춘 거죠.
그쵸. 그야말로 이제 종합금융그룹의 모습을 갖추게 된 건데,
네, 진짜 완전체가 된 느낌. 이게 앞으로 그룹 전체 성장에 엄청난 시너지를 가져올 거라는 기대가 커요.
뭐 겉모습은 확실히 그럴듯해졌습니다. 종합금융그룹. 근데 속을 좀 들여다보면 마냥 좋아하기는 좀 이른 감이 있어요.
아, 그래요? 어떤 점에서요?
그 2025년 상반기 실적 발표된 거 보면 순이익이 1조 5,513억 원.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한 11.6% 줄어든 수치거든요.
어, 줄긴 줄었네요.
네. 물론 뭐 희망퇴직 비용도 있었고 충당금도 더 쌓고 이런 일회성 요인들을 빼면 작년이랑 비슷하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요.
네네.
그래도 어쨌든 이익이 감소했다는 거 이거는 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죠.
그쵸. 일회성 비용 영향이 크긴 했지만 그래도 뭐랄까 순영업수익 자체는 또 성장세를 보였거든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자이익이랑 비이자이익 합친 거요.
아, 그건 그렇죠.
그리고 특히 자본 건전성 면에서는 정말 주목할 만한 성과가 있었어요.
아, CET1 비율 말씀하시는 거죠?
네, 보통주 자본 비율 CET1 비율이 2025년 6월 말 기준으로 12.76%를 딱 찍었습니다.
오, 12.76%면
네, 이게 은행이 얼마나 튼튼한지를 보여주는 핵심 지표인데 연간 목표가 12.5%였거든요. 이걸 반년 만에 그냥 훌쩍 넘겨버린 거예요.
야, 대단하네요.
그룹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래요. 그만큼 위험가중자산, 뭐 RWA라고 하죠. 이것도 잘 관리했고 이익도 잘 냈다는 증거 아니겠어요?
네, 그 성과는 분명 의미가 있죠. 12.76%.
심지어 여기서 더 나아가서 시장 기대치인 13%도 조기에 달성하겠다. 이런 목표까지 제시하면서 자신감을 보이고 있어요.
13% 조기 달성 목표라. 그건 사실 좀 공격적으로 들리기도 합니다.
그런가요?
네, 하반기에 뭐 환율이 어떻게 될지, 또 금융당국이 어떤 규제를 내놓을지 이런 변수들도 좀 생각을 해야 하고요.
아, 외부 변수.
무엇보다 제가 좀 마음에 걸리는 건 상반기에 대손 비용, 그러니까 혹시 부실이 생길까 봐 미리 쌓아두는 돈 있잖아요.
네네, 충당금.
그게 9,445억 원으로 늘었어요. 특히 2분기에는 그 부동산 PF랑 비슷한 책임준공 신탁 관련해서 860억 원을 또 미리 쌓았거든요.
아, 선제적으로 대응한 거군요.
그렇죠. 근데 이러면 연간 대손비용률 목표치 한 0.4% 초중반 정도로 잡았는데 이거 달성하기가 좀 쉽지 않아 보이고요. NPL 비율, 그러니까 부실채권 비율도 아직 오름세거든요. 자본 비율 높이려면 결국 이익을 많이 내야 하는데 이렇게 대손 비용이 계속 늘어나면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근데 그 대손 비용 증가는 선제적인 위험 관리 차원에서 한 거니까 또 너무 부정적으로만 볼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일회성 요인을 빼면 그래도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리고 어려운 시장 여건 속에서도 순이자 마진, NIM 방어에 성공했다는 건 진짜 긍정적인 신호예요.
아, NIM?
네. 2분기 은행 NIM이 1.45%로 나왔는데 이게 기준금리 인하하는 추세인데도 오히려 2분기 연속 오른 거거든요.
아, 정말요? 그건 의외네요.
네. 예금 비용 같은 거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수익성 높은 대출 중심으로 자산을 잘 조정한 결과라고 하더라고요.
아, NIM 방어는 잘했네요. 근데 하반기에는 기준금리 인하가 뭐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NIM 하락 압력은 더 커질 텐데요.
그건 그렇겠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새로 식구가 된 보험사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아, 동양생명이랑 ABL생명?
네, 현재 두 보험사의 KCIS 비율, 그러니까 새로운 지급 여력 비율이라고 하죠. 이게 금융당국 권고치인 150%는 넘겨서 당장 뭐 추가로 자본을 넣을 필요는 없다고는 해요.
다행이네요.
근데 앞으로 금리가 만약 더 내려가면 보험사들 자본 건전성 관리하기가 좀 어려워질 수 있고 이게 결국 그룹 전체에 부담이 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럴 수 있겠네요.
지금 한 두세 달 일정으로 경영진단 중이라는데 구체적으로 재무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시너지는 어떻게 낼 건지 이런 방안은 아직 뭐 꽁꽁 숨겨져 있고요.
아직 발표 전이죠.
네. 그리고 인수하면서 혹시 발생할 수 있는 염가매수 차익이라고 장부 가격보다 싸게 사면서 얻는 이익 있잖아요. 그 규모도 아직 미정이고요.
아, 아직은 좀 불확실한 부분이 많군요.
그렇죠.
물론 뭐 풀어야 할 숙제들이 있긴 하지만 우리금융 측에서는 인수한 보험사들 경영을 빨리 안정시키고 시너지를 내는데 집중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밝혔어요.
네, 계획은 그렇죠.
예를 들면 은행 고객한테 보험 상품 소개하고 반대로 보험사 고객한테 은행 서비스 연계하고 뭐 이러면 고객 기반도 넓히고 상품 라인업도 다양해질 수 있겠죠.
그렇죠. 이론적으로는요.
증권 쪽도 최근에 새로운 MTS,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도 내놓고 IB, 투자은행 부문도 강화하면서 그룹 내 다른 회사들이랑 연계 영업을 늘릴 걸로 기대되고요.
네.
수수료 이익 같은 비이자 이익 성장세도 계속 가져가려고 노력 중이고 또 주주들한테 이익 돌려주는 정책도 꾸준해요. 주당 200원 분기 배당 결정했고 1,500억 원 규모 자사주 사서 소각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주주 환원은 긍정적이죠.
하지만 뭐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하반기에 경기가 좀 둔화될 거란 예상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가계대출 늘어나는 거 관리해야 하는 부담도 있고 기업대출 역시 부실 위험 커지지 않게 잘 관리해야 하고요.
리스크 관리.
또 보험사 인수하고 이제 종합금융그룹 체계 갖추면서 인건비라든지 IT 시스템 통합 비용이라든지 이런 판관비가 늘어날 가능성도 무시 못하고요.
아, 비용 문제도 있겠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CET1 비율 13% 조기 달성 목표, 이것도 사실 앞서 말한 여러 변수들 생각하면 상당히 좀 도전적인 목표라고 봅니다.
네, 쉽지는 않겠죠.
결국 보험사를 포함해서 비은행 부문을 얼마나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고 이게 정말 실질적인 이익 기여를 이어지느냐, 이게 관건이 될 겁니다.
맞아요. 우리금융지주가 보험사 인수로 외형은 커지고 자본 비율도 개선되는 뭐 긍정적인 모습도 보였지만 순이익이 줄어든 거랑 늘어난 대손 비용 그리고 새 식구들과의 시너지 창출 이런 과제들은 앞으로 정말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네.
새롭게 우리금융 가족이 된 이 보험 계열사들이 과연 그룹 전체의 성장을 이끄는 강력한 엔진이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혹시 예상치 못한 부담으로 작용하는 약한 고리가 될까요? 앞으로 발표될 경영진단 결과나 구체적인 시너지 전략, 이걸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